탐방로 입구 안내 있습니다. 해미치. 자, 시작합시다. 갑시다.
아빠 보덕암으로 가요.
응? 그래, 보덕암으로 가자. 아니지, 나중에 오자.
응?
우리가 영봉으로 갈 거야. 이쪽으로.
그러니까 보덕암으로 가서 쭉 가면 돼.
하봉, 중봉, 영봉. 알았지? 가자.
네.
출발. 맞아. 이제부터
계단지옥 시작.
계단 지역 시작인가?
여기서 애벌레 나올 것 같아.
왼쪽으로 가세요. 여기가 왼쪽으로.
저쪽으로 가면 안 돼?
여기는 절이야. 절에서 그냥 쉬고 싶나?
절 한 번만 가보고.
안 돼. 굴도 뽑아야지. 포도굴. 힘 좀 내려올 때 힘 좀 내가지고 여기 한번 가보자.
이제 좀 높아진다. 엄마, 일 낭봐.
멋있지?
엄마, 한 나무에 두 나무가 있어.
여긴 또 내려가는 길이다.
떨어지면 아프다.
멋있지? 응? 니는 입에 뭐 물려놓으면 잘 올라가네. 응?
여기 절벽 찍었으면 좋았을 텐데.
그래, 찍었다. 멋있지? 자, 가자. 아, 멋지다.
저기가 정상인가 보다. 그지? 우와, 정상에서 내려올 때는 계단을 또 올라와야 돼. 됐네. 우리가 어떤 모습일지 상상이.
거기 있어. 거기 있어. 스톱. 엄마 쳐다봐. 아니, 이쪽 내려와. 응, 그렇게 서 있어. 아니, 밑에. 어, 엄마 이쪽으로 쳐다봐. 됐어.
여기 한번 찍어주세요.
힘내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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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, 힘.
자, 정상에 나가자.
정상! 정상입니다.
야, 최고다, 최고. 어. 아니, 너 말고, 애기. 몇 살이야?
3학년.
야, 우리 딸내미 3학년 때는 이런 데 근처도 못 왔는데.
한 모금만.
한 입 좀 담을 따줘. 이거 안 남았는데?
밖이라니까 그래서.
아, 이거 버리 그냥 인정하고 이따 먹을 때 같이 먹자. 한 번만 씻.
오, 저 찍어주세요. 내려가는 중입니다.
니도 말 한번 해봐.
하나, 둘, 셋, 파이팅! 입니다. 우, 끝. 바이바이.